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, 누님들 구독, 좋아요, 댓글, 멤버십 카페 가입 감사하고요. 어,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흑임자랑 견과류를 먹었어요. 그래서 좀 전에 먹었기 때문에 팔팔합니다. 빨리빨리 가도록 할게요. 아, 누보고요. 누보가 이천백오십 원 정도까지 보는 게 무난해 보입니다. 여기 십일 퍼센트. 골드 퍼시픽이고요. 골드퍼, 골드 퍼시픽은, 어, 여기를 넘어가면 그 다음 자리가 어, 칠백이십 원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칠백이십 원. 현재가 대비 십사, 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물론 저기 강력한 매물벽은 팔백칠십 원 정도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쭉 달려가서 상가도 이상하지 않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여기 매물벽쯤이 조금씩 있으니까 여기 맞고 빠지는 것도 좀 계산을 염두에 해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한일 사료고요. 한일 사료는 한 육천, 육천육백오십 원, 육천육백오십 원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. 이십 퍼센트 있네요. 여기, 여기네요. 여기 육천육백육십 원. 에스엔케이폴리텍, 이거는 자기 몸통의 꼬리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부담 없게 딱 여기 한 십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도망가시면 깔끔해 보이네요. 플레이위드고요. 개인적으로 제일 괜찮아 보이는 종목입니다. 어, 뭐 얘는 그냥 한번 달리기를 세게 해줄 것 같이 생겼어요. 어, 그래서 강력한 매물벽 중에 하나가 저기 칠천사백오십 원, 칠천사백오십 원, 여기 칠 퍼센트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노빠꾸로 달리기를 하면 팔천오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. 팔천오백 원 이십 퍼센트. 그러니까 칠 퍼센트하고 이십 퍼센트 여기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달렸어요. 만약에 여기를 세게 먹고 노빠꾸로 쫙 달린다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가는 거고, 여기를 못 먹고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지지부진하게 빠진다 그러면 끝나는 거고, 여기를 넘고 살짝 올랐다가 쫙 이제 여기서 대기 탄다 그러면 그 다음에도 또 달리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플레이위드였습니다. 효성 오앤비, 효성 오앤비는 저항자리가, 어, 저항자리가 구천팔백 원 정도, 이 정도 됐는데 여기를 그냥 냅다 뚫고 왔어요. 아마 오늘 테마주들 같이 가는 사이즈에서 그냥 난리를 친 것 같은데, 아, 일단은 그래도 칠천팔백 원 요 정도에서 좀 팔고, 어, 다시 또 쭉 올라가려고 한다. 그럼 그때 전량 익절하고 도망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.
미래생명자원 역시 마찬가지고요. 다른 팜스토리에 비해서 조금 못 찍었습니다. 육천 원 정도까지 달리기 해도 괜찮아요. 지에스이고요. 얘도 조금 못 찍었네요. 어, 사천오백 원 정도 달리기 해도 괜찮습니다. 십사 퍼센트고요. 한성기업, 어, 예쁘다 생각되는 게 플레이위드 한성기업 정도, 이지바이오 정도도 괜찮아 보여요. 어, 한성기업이 거래량이 좀 없습니다. 어, 호가도 얇고 가볍고 좀 이제 유통 비율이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, 어, 대주주가 튼튼하게 들고 있는 회사예요. 어, 뭐 이거 팔아먹고 난리치진 않겠죠. 설마 설마 그러진 않겠지. 어, 뭐 기업이 갑자기 망한다든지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으니까 한 오천구백오십 원 여기, 여기 정도 자리, 어, 여기 정도 자리쯤 오면 일단 팔고 도망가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사, 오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. 풀무원이고요. 풀무원도, 어, 어지간히 올라가도 괜찮습니다. 만 천육백 원, 만 천육백 원 육 퍼센트 이쯤, 예, 이쯤이네요. 대주산업이고요. 역시 뭐 얘도 조금 덜 찍었다, 아, 덜 찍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위에까지 좀 달리기 해도 되는데 오늘 좀 그 달리기 하다가 중간에 쉬고 다시 올랐다가 그리고 쭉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십 퍼센트 더 가도 괜찮습니다. 이지바이오고요. 어, 좀 덜 갔다. 뭐 한성기업, 플레이위드, 이지바이오 이 정도 애들은 좀 덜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사천백오십 원, 사천백오십 원, 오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. 케이씨피드고요. 얘도 뭐 식료품 관련주에 같이 엮여 있죠. 네, 뭐 깔끔하게 팔 퍼센트. 어, 강력한 매물벽 쳐야 될 자리는 한 삼천이백 원 정도 돼 보입니다. 그러니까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사이에서 전량 익절하고 도망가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